아, 여기만 나오게 해줘.
어, 하면 돼요. 영상 편집으로.
하면 돼?
네.
알았어. 나 열심히 하면 돼?
일 인칭 시점으로도 찍고 좀.
일 인칭 시점? 내 멘트 다 들어가는 거야?
일 인칭 멘트 쓸만하면 살리고
아, 그래? 죽여.
엉덩이도 이렇게 찍고 열심히 하는 엉덩이.
어, 엉덩이 좋아. 그래, 좋아.
근데 너무 구석에 있으니까 불쌍해 보여요.
선택이.
<laughs> 음... 어, 팔 근육. <laughs> 팔 근육, 팔 근육.
그런 거 하지 마.
<laughs>
다시 찍고 좋아하지.
음.
아무 말도 안 할 건데?
아, 하셔야죠.
왜? 사진 아니야?
아닌데요. <laughs>
동영상이라고? 동영상 왜?
비밀이에요.
진짜 동영상이야?
네.
왜?
비밀이에요.
여러분 동영상 찍어. 사진, 어? 사진만 찍으면 되지.
사실. <laughs>
어?
아.
조명 내려놔. 일단 맞춰보게. 찍어야 돼, 뭘.